알배추에다가 고기 하나 넣고 마늘 편 썬 거 쌈장에 득 찍어서 얹고 고기 하나 더 넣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들었던 김치속 넣고 그리고 두부까지 이렇게 고기, 마늘, 고기, 김치속이랑 두부까지. 자, 한입 하시죠.
안녕하십니까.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헝가리부부 김패밀리의 더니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오늘 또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 최근에 장모님이 김치 드셔보시고 파는 김치 말고 제가 만든 김치를 좀 드셔보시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요. 보통 저도 여기서 김치를 사 먹죠. 간단하게. 왜냐하면 헝가리에서 좋은 배추 찾기가 쉽지가 않고 해서 저도 웬만해서는 김치를 요즘 잘 만들지 않는데, 오랜만에 요즘 이제 한국에 김장철도 다가오고 했으니까 포기김치를 좀 몇 포기 담가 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배추도 별로 크지 않고 또 많이 만들 것도 아니라서 한 4포기 정도 지금 준비해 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헝가리에서 김치 만드는 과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배추 같은 경우는 제가 4포기를 샀는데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거의 뭐 한국의 알배추 수준이죠. 그래서 그것도 제가 4번 잘랐습니다. 좀 소금에 빨리 절이려고 어제 소금에 절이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 종일 물기를 좀 빼놔서 지금 절인 배추는 이미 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이제 배추 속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헝가리에 또 우리나라처럼 좋은 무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당근이라든지 대파, 아니면 저는 이 콜라비라고 하죠. 이거를 여기서 무 대신 많이 이용하거든요. 이 재료들을 이용해서 오늘 김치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찹쌀풀을 써야 되겠죠. 찹쌀풀을 써서 고춧가루를 먼저 좀 불려 볼게요. 그래서 먼저 물을 한 700ml 정도 이렇게 좀 부어 줄게요. 찹쌀가루는 3스푼에서 4스푼 정도. 이게 숟갈이 좀 크거든요. 다들 아시겠지만 뭐 차가운 물에다가 먼저 끓이기 전에 찹쌀가루를 물에 잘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에 찹쌀가루가 잘 풀어졌으면 불을 켜고 찹쌀풀을 써줄게요.
불은 좀 약한 불로 해야 되겠죠. 그리고 계속 찹쌀풀이 될 때까지 저어주시면서 밑에 눌러붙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다 보면 슬슬 이제 걸쭉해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찹쌀풀에다가 김치할 때 필요한 조미료들도 여기다가 그냥 넣어버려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찹쌀풀이 되면은 설탕 넣어줄 거거든요. 설탕 한 숟갈, 이게 티스푼이니까 3숟갈 정도 설탕 넣어줄게요. 그리고 제가 육수를 만들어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 다시다, 백종원 선생님도 넣더라고요. 저 다시다 숟가락으로 한 숟갈 정도 될 거예요. 다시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찹쌀풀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거든요. 그러면 불을 끄고 이 고춧가루를 불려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좀 큰 보울이 없어가지고 냄비에다가 하는데 300g 정도 된 것 같고요. 여기에다가 저희 방금 만들었던 찹쌀풀을 부어줄게요. 그리고 고춧가루를 잘 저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춧가루를 먼저 찹쌀풀에다 좀 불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고춧가루 불려지는 동안 저희가 김치 속에 들어가는 야채를 손질하긴 할 건데 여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전에 저희가 수육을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. 그래서 김치 만들 때 수육이 빠지면 안 되겠지요. 제가 어제 또 삼겹살을 이렇게 사다 놨었거든요. 이 껍질까지 있던 건데 제가 껍질까지 손질 싹 해서 이 삼겹살 색깔 좀 보세요. 와, 4덩이 정도 준비해가지고 하하, 이 수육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요즘 김장철이라 아마 김장김치와 함께 수육 먹는 영상들이 유튜브에 많이 올라올 건데 저도 수육 뭐 된장 넣고 자주 만들어 먹긴 하는데 최근에는 그냥 간단하게 우리 콜라 수육이라 그래요. 콜라랑 간장 넣고 좀 간단하게 만드는 수육 방법이 있거든요. 그거 <laughs> 잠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준비한 건 콜라입니다. 콜라. 콜라를 고기가 잠길 때까지 부어주세요. 1리터 정도 제가 콜라를 부은 것 같고, 간장은 콜라에 3분의 1 정도 들어가면 되거든요. 300ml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서 간장 부어준 뒤에 월계수잎이 집에 좀 있어가지고 월계수잎 한 4장 띄워주고요. 집에 또 통후추가 좀 있더라고요. 통후추 좀 몇 개 몇 알 넣어주고, 대파도 하나 그냥 잘라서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, 생강 조금만 편 썰어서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으면 준비 끝입니다. 콜라 수육은 이대로 뚜껑 열고 끓어오를 때까지 한 15분 정도, 20분 정도 끓였다가 그 다음에 끓기 시작하면 뚜껑 덮고 한 30분 정도 더 끓여서 한 45분에서 50분 정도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육되는 동안 나머지 속 재료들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던이랑 엄마는 여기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김치하는 동안 잠깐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.
다니, 무바릭.
<laughs> 이따가 봐요.
이따가 봐요.
<laughs> 먼저 콜라비부터 손질할 건데 항상 우리 손 조심하세요. 너무 아름답게 썰어지지 않았습니까? 썰어보니까 생각보다 콜라비가 많아가지고 <laughs> 콜라비는 두 개만 넣을 거고요. 이제 당근도 똑같이 채 썰어 볼게요. 그래서 당근도 한 3개 정도 좀 채 썰어서 넣었습니다. 자, 여기.
여기.
맛있어?
Mi van a szádba? Á.
아.
Ah, répa? Finom?
수육이 벌써 한 15분 정도 끓었거든요. 이제 뚜껑 닫고 한 30분 더 끓여주도록 할게요. 불은 중불로 줄이고. 그래서 이제 대파 넣을 건데 저는 대파 어떻게 넣냐면 먼저 이렇게 반을 갈라요. 하얀 부분 반을 가르죠. 그 다음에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크기로 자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대파 반 자르면요, 안에 이렇게 하얀 게 있거든요. 요거는 소금에 잘 안 절여지더라고요. 저는 이거 웬만하면 잘 안 써요. 여기 겉에 있는 요 결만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나중에 제가 이거 액젓으로 절일 거거든요. 그러면 식감도 아주 좋고 맛있어집니다. 그래서 요 가운데 하얀 심들은 안 쓰는 걸로. 그래서 여기 이제 대파랑 콜라비랑 당근 채 썬 곳에다가 액젓 부어줄 건데 우리나라 액젓도 팔아요. 그런데 저는 전에 이제 squid oil이라 그래서 fish sauce거든요. 오징어로 좀 만든 것 같은 액젓인데 이게 한국 액젓보다 좀 덜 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쭉 부어줄게요. 넉넉히 한 150ml 정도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것도 제가 한국 슈퍼에서 사온 건데 천일염, 우리 굵은 소금이죠. 굵은 소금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그리고 채소들이 잘 버무려질 수 있게 섞어줍니다. 잘 버무려지면은 좀 절여질 수 있게 잠깐 둘 거고요. 이제 믹서기에다가 마늘, 생강, 양파 같은 거 갈아야 되겠죠. 저는 마늘 한 20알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생강이거든요. 네, 생강도 좀 넣어줄게요.
그리고 양파도 반 개 넣어줄게요. 그래서 요거 마늘, 양파, 생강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국물이 벌써 많이 생겼죠. 그래서 이 절여진 채소 위에다가 아까 우리 불려놨던 고춧가루죠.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. 좋아. 아까 저희 믹서에 갈았던 마늘, 양파, 생강 있죠. 이제 여기다 같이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잘 버무려 보겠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러운 색깔이 나네요. 오, 냄새도 그렇고 보이시죠? 와. 여기 굴 같은 게 없어가지고 굴러가지고 수육이랑 같이 먹고 싶다. <laughs> 그럼 이제 검증의 시간이 왔죠. 우리 절여진 배추 작은 거에다가 김치소를 조금만 올려서 이렇게 제가 먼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우, 진짜 맛있네. 와, 속 완성됐으니까 김치랑 같이 버무려 볼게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배추, 절인 알배추 속을 이따가 보쌈과 같이 먹으려고 제가 좀 따로 빼놨고요. 배추 속도 마찬가지로 여기 좀 빼놨습니다. 오릇이 조그만 거 김치속 하나 싸줄게요. 조그맣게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.
맛있어요.
오케이.
예, 좋아요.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절여둔 배추에다가 김치속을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. 장소가 협소하니까 그냥 여기다가 할게요. 이렇게 김치속을 딱 들어서 맨 뒤에서부터 이렇게 묻혀줍니다. 저 안쪽까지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싹 발라주고 정성스럽게 쫙 발라준 다음에 김치가 좀 작네요.
맛있겠다.
여기 끝에 살짝 말아 올려서 여기 김치 통에다가 꼭꼭 눌러서 담아 보도록 할게요.
아우, 예쁘죠? 이거를 살짝 말아서 이렇게 꼭, 꼭, 꼭. <laughs> 더니야, 김치 만들어 아빠. 와, 아니 저는 김치 속이 좀 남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세요. 이게 정말 딱 됐습니다. 딱. 와, 완벽하게 양이 딱 맞아가지고.
Mi az, Dani?
김치.
김치. <laughs> 이거 김치.
김치.
옳지. <laughs> 그래서 여기 배추 잎 떨어진 거 이런 거 있거든요. 이런 걸로 이렇게 싹 덮어줄게요. 김치 위를 이렇게. 와, 오늘 진짜 김치 잘 됐네요. 호호. 타니야, 요거 예,
Te kéket ezt? Tedd rá!
뚜껑 닫아주세요. 이야, <laughs> 잘했습니다. 박수. 이야. <laughs>
아유, vigyük a mama.
Vigyük a mamához, jó?
오, 그래, 알았어.
Visszük. <laughs>
이야, 집에 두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두부랑 우리 콜라 수육이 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김치 속 절인 알배추랑 해서 간단하게 수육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먼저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배추에다가 고기 <laughs> 하나 넣고 마늘 편썬 거 쌈장에 득 찍어서 얹고 고기 하나 더 넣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들었던 김치 속 넣고 그리고 두부까지 이렇게 고기, 마늘, 고기, 김치속이랑 두부까지 이거를 싹 접어서 자, 한입 하시죠. 아니, 들어갈래나 모르겠네. <laughs> 한 입만. 아,
아, 진짜 오늘 솔직히 김치 만드느냐고 좀 힘들었거든요. 허리도 좀 아프고. 근데 진짜 이거 하나로 다 보상받는 것 같습니다. 아쉬운 건 소주가 없다는 거. <laughs> 집에 소주가 없어요. 오르시도 하나 싸줄게요.
배추에다가 고기 하나 얹고, 입이 작으니까
아유, 좋아요.
Nem sajt, az tofu.
김치속, 그다음에 마늘 작은 거 쌈장 찍어서, 그리고 두부도 작은 거 이렇게 올려서 잘 접은 다음에 <laughs> 자, 맛있어요? <laughs> 맛있었는지 직접 쌈을 하나 만들어 보겠다는 오르시. <laughs> It's too big, no?
No.
허이라. 우와. <laughs> 이유. 허이라.
No, I cannot. Too big.
우와. 맛있어요?
Always the best.
<laughs> 아, 이 콜라 수육이 맛있나 보구나. 와. 고마워요.
아이고.
전이는 두부랑만 이렇게 해서. 선이야, 아. 아. 선이 아. 어우, 잘 먹네. 아, <laughs> 그러면 저희는 장인장모님 댁에 새로 만든 김치 배달해 드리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